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비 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예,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주위로 한 지금 벌어지는 사건들, 결국 대통령도 감옥에 가야 되는 그런 현실, 이런 걸 보면서 정말 참 우리 대한민국은 왜 이렇게 지도자 복은 지지리도 없는 민족인가? 응? 그럼 여기에서 우리는 깨달아야 될 게 뭔가, 대체가 뭔가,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망가진, 저렇게 감옥까지 가게 된 가장 큰 이유, 이걸 한번 생각을 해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촬영하는 지금 시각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칠일 금요일 오후 한 두 시가 아직 채 못된 그런 시각입니다. 뭐 저는 얘기 잘 안 합니다만 구독, 알림, 좋아요 어, 해주시면은 저에게는 엄청난 힘이 되겠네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걸 두면서 늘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많이 강조를 하지만은, 어떤 주제, 나에게 주어진 의무, 내가 뭘 해야 될까, 이런 것들을 우리는 one sentence로, 한 문장으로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래야 자기 직분을 정확하게 알게 됩니다. 대통령쯤 된 사람이 대통령이 뭔가 모르겠습니까? 우리 국민들도 알죠. 대통령이 뭔지 모르겠어요. 뭐, 뭐 어쩌고 저쩌고. 그걸 한 문장으로 말해보세요. 못합니다. 내가 안 보면 모르면 몰라도 윤석열 대통령도, 또 윤석열 대통령뿐만 아니라 지금 대통령이 되려고 발광을 하는 그런 인간들에게 대통령이 뭐야? 웃을 겁니다. 그럼 대통령이 뭔데? One sentence로 얘기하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는 one word, 한 단어로 한번 얘기해보래요. 없습니다. 저는 뭐 없다고 봅니다. 감히 얘기해도 없다고 봅니다. 제가 신학교 강의 나갈 때에 뭐, 뭐 상당한 많이 모였다면 막 백 명도 덜 모이고 이러지 않습니까? 근데 신학생들 보고 물어봐요. 목사가 뭐냐? 저 웃어요. 싱긋이 저 비꼬는 뒤에. 뭐 가르치러 온 뭐, 뭐, 뭐 교수 목사가 뭐, 뭐 엉뚱한 소리, 뭐 그거. 좀 그런 반응이에요. 그런데 목사가 뭔지 one sentence로 얘기해봐라. 저는 아직까지 한 사람도 못 봤습니다. 그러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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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요. 그때부터는 탁 눈동자가 달라져. 어? 이게 뭔데?
성경이 뭔데? 우리 뭐 이 유튜브, 제 유튜브는 제가 뭐 처음부터 아예 목사라고 밝히고 시작합니다. 아무래도 좀 목회자, 네, 에, 성도님들이 좀 많으실 거라고 보는데, 성도님 여러분, 성경이 뭡니까? 우습죠, 그죠? <laughs> 교회 나가는 보고 성경이 뭔데? 우습습니다. 그러나 정말 성경이 뭔데 one sentence로 한 단어로 얘기하느냐? 못합니다. 아까 지금 대통령이 뭐냐? 모릅니다. 감히 제가 대통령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모릅니다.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오는 거예요. 이런 현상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역대 대통령, 역대 대통령들이 그 우리 전부 실패하게 된 원인에 대해서 쭉 얘기했나, 오늘 이 시간 시간도 그렇고 하니까 탄핵에 걸렸던 세 분, 우리 윤석열 대통령 비롯해서 세 분에 대해서 봅시다. 첫째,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는 왜 안 된다고 그랬습니까? 박근혜는 자란 환경을 벗어나지 못했어요. 자란 환경의 그 분위기를, 그걸 못 벗어나서, 그것을 벗어난 대통령이 되어야 될 텐데 그걸 못 벗어났기 때문에 저는 망했다고 봅니다. 제가 뭐 감히 대통령이 망했다 표현하기도 그렇습니다. 사실 망한 거죠, 뭐. 안 그래요? 자란 환경이 어땠습니까? 아버지가 박정희잖아요. 그게 누가 토를 답니까? 뭐랍니까? 박정희가 뭐 한마디 하면 그게 그만 막 소통이고 그게 명령이고 그게 모든 거예요. 결말이에요. 그런 환경을 보고 자라놓으니까는 박근혜도 뭡니까? 말 한마디 하면 그게 전부 소통한 건 줄 알아요. 그게 그대로 되어야 되는 줄 알아요. 이 환경을 몰랐습니다. 그 다음에 노무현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은 왜 그렇게 됐다고 봅니까? 저는 이분은 권위와 권위주의자를 몰랐어요. 권위와 권위주의를 구별을 못해서 저는 망했다고 봅니다. 권위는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대통령 권위가 없으면 어떻게 통수를 할 겁니까? 대통령은 분명히 권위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권위주의자가 되면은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권위주의자가 되면 안 돼요. 이걸 구별을 못하는 거예요. 난 이게 큰 원인이라고 봅니다.
권위는 있어야 됩니다. 오늘 사회가 왜 이렇습니까? 집안이 왜 이렇습니까? 아버지 권위가 없어져 버렸어요. 아버지가 권위주의자가 내가 자녀들을 무조건 두드려 패고 이래서는 안 돼요. 그러나 아빠의 권위가 있어야만 그 집안이 유지가 돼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지금 어디까지 갔습니까? 하나님 권위도 없어져 버렸어요. 그죠? 하나님을 알기를 자기 또 무슨 옆집에 개만큼도 안 되게요. 예수 믿는 사람도 어떻게 보면 내가 키우는 반려견만큼도 하나님의 가치를 못 느껴요. 하나님 권위가 없어졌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권위주의자입니까? 아니에요. 권위를 알면은 자동적으로 모든 것이 질서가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노무현은 권위와 권위주의를 구별을 못했다. 그럼 이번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뭐라고 합니까? 저는 처음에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하고 회견하고 뭐 모든 걸 볼 때에 그때 제가 얘기했습니다. 도리도리 화법을 고쳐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우리 어린애들 막 어릴 때 막 뭐 가르칠 때 도리도리 얘기하고 막 돌리고 막 웃고 가르치고 그러죠. 윤석열 대통령은 이 사실 얼굴이 좀 넓은 편입니다. 뭐 넓은 편이 잘났다 뭐 이런 의미가 아니고 얼굴이 좀 넓은 편이죠. 근데 말할 때마다 이렇게 이상하게 이렇게 콱콱콱 이렇게 하니까 참 그게 제가 볼 때는 틀렸더라고요. 그래서 도리도리, 이걸 어떤 분은 이제 도리도리 화법이다 이렇게 표현하다 참 이게 잘 표현을 해야 되셔 저도 도리도리 화법이라고 합니다. 도리도리 화법을 하는 이, 이게 안 좋은 이유는 뭐냐면, 첫째는 자기 점검을 할 줄 몰라요. 자기 자신에 대한 점검을 할 줄 모르니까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첫째는. 아, 요즘같이 좋은 세상에, 그죠? 한번 하고 나서 그러면 자기가 기자회견 했다든지 백수에 말하던 거 한번 녹화해가지고 한번 보면은 그게 안 올라와요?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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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이거? 그게 보기 좋아요? 첫째는 도리도리 화법에 포함되어 있는 뜻이 자기 점검을, 자기를 뒤돌아볼 줄을 모르는 사람이구나. 저는 그걸 느꼈어요. 그 다음에는 두 번째는 자기 주위에 정말 윤석열 대통령에게 충언을 할 수 있는 얄랑거리는 그런 간신배들은 많은데 정말 대통령님 이건 이렇습니다, 이건 이렇습니다 하는 충신, 충신이 주위에 없구나. 뭐, 뭐 옛날 왕정시대에 말을 해서 죄송합니다만은 그때를 비유해가 들자면 충신이 진짜 윤 대통령을 위해서 헌신하고 바르게 보좌할 수 있는 그런 참모들이 없구나. 저는 이걸 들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뭡니까? 이분은 아집에 얽매이는 것 같아요. 자기 고집에. 자기가 옳으면 옳은 거예요. 남 얘기를 안 듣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저는 도리도리 화법에서 이 세 개를 느꼈습니다. 뭐 여러 가지도 있지만. 그래서 저, 저는 그때부터 얘기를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도리도리 화법을 고쳐야 된다. 근데 많이 고쳐지기는 고쳐야 되는데 아직도 아니죠. 보세요. 결말은 뭡니까? 요 세 분 다 결말은 뭡니까? 좀 창피하지도 않아요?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대책을 어떻게 세워야 되느냐? 가장 정확한 방법은 성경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왜 성경을 돌아오냐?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거든요. 역사의 주관자입니다. 누가 무슨 소리를 해도 역사는 하나님이 예언한 그대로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세계의 유명한 역사학자들은 그분이 크리스찬이든 크리스찬이 아니든 그거는 차치하고 전부 다 성경을 본다고. 왜? 성경 예언대로 돌아가거든요. 성경 예언대로. 그래서 이 성경 예언대로 돌아가는데 이 성경은 이 뭐, 뭐라 그럽니까? 이 세상은 이 세상은 이 세상은 마귀에게 내어줬어요. 마귀가 지배합니다. 여러분들 참 듣기 싫죠? 마귀가 지배한다 그러니까. 그러나 영적으로 보면 마귀가 지배하고 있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이 마귀는 인간 타락을 어떻게 시켰습니까? 선악과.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였죠. 이 먹는 겁니다. 그죠? 선악과 과일 먹는 거잖아요. 제일 마지막에는 뭡니까? 육육육 표를 못 받, 표를 가지고 지배를 합니다. 이 표, 이 말은 카라그마 이 말인데, 이 말은 옛날에 노예를 어떻게 합니까? 이마에나 여기에다 불도장, 화인을 탁 찍죠. 그죠? 그럼 이거는 어디를 가든지 종이에요. 노예예요. 그걸 얘기합니다. 표를 받되 이마와 이마나 손에 표를 받지 말아라 하는 표, 카라그마, 노예 낙인, 이걸 얘기합니다. 그런 걸 탁 찍듯이 종말에 가면 그렇게 할 겁니다. 그럼 자, 이걸 못하면 육육육 표를 안 받으면 매매를 못한다. 그렇게 되거든요. 여주, 성경 여주입니다. 성경에 그대로 써 있어요. 보세요. 제 말이 거짓말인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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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매매 못하고 이것도 먹는 거죠. 그죠? 그리고 결국 마귀는 피조물이거든요. 타락한 천사가 마귀라고 그랬죠. 마귀도 피조물입니다. 그럼 창조주는 누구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무에서 유를 만드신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건 피조물이에요. 피조물이니까 지금은 영적인 존재고 시공을 초월하기 때문에 우리 인간을 갖고 놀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지만은 하나님만 모든 걸 완전히 새롭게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피조물은 뭡니까? 자기가 처음에 이 세상을 망가뜨리고 자기 수하로 인간들을 삼는 방법이 선악과를 가지고 이겼거든요. 먹는 거죠. 그러니까 종말 때에도 또 먹는 거 육육육 표를 주어가지고 매매를 한다 이 말이에요. 이게 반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는 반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역사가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 성경을 이 마귀, 마귀를 공중권세 잡은 자, 공중권세, 하늘의 권세를 잡은 자, 그러죠. 근데 우리 창세기 보면 둘째 날에 궁창 하늘을 만들죠. 그런데 하나님이 딴 것을 만들 때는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하는데, 궁창을 만든 날 둘째 공, 공, 공중 그, 공, 궁창 하늘을 만든 날은 뭐라고 그럽니까? 좋았더라 말을 안 해요. 이거는 마귀에게 내어줄 곳이에요. 여러분 성경 다시 한번 보세요. 창세기 일 장에 나오죠. 둘째 날 궁창을 만들 때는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말이 없습니다. 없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면 대책은 딴 거 없어요. 역산자 주관자 지시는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오면 제일 정확하고 확실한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 돌아오겠습니까? 내가 보다는 안 돌아온다. 어릴 때 뭐, 뭐 주일학교 다녔다 그러지만 안 돌아옵니다. 그러면은 방법은 뭡니까? 성경대로 안 하려면은 적어도 과거에서 좀 배우고 현재에서 내 자세가 어떻게 될 건지 좀 알고 미래를 어떻게 설계할 건고 좀 이거라도 좀 한번 해보세요. 응. 지금 비록 영어의 몸이 되어 있지만은 그런 보좌진이라도 좀 그런 이 국힘들, 아이고 이 인간들 생각하면 나 정말 좀 과거에 뭘 배워야 되느냐, 현재에서 뭘 어떻게 계획을 해야 되느냐, 미래에 나는 어떤 대통령이 되고 어떻게 해야만 다시 정권을 잡을 거냐, 과거, 현재, 미래에서 좀 뭔가 배우고 계획을 세우고 그런 거라도 한번 해보세요. 어느 놈한테 붙으면은, 응? 내가 유리할까? 내가 출세할까? 그런 데는 엄청난 신경을 쓰면서 진짜 말은 국민을 위하고 국가를 위한데 국가 민족을 위해서 뭐 합니까 당신들? 뭐 하고 있어요? 여야 지도자들, 국회의원들 지금 보세요. 전 대한민국이 이렇게까지 망가진 줄은 몰랐어요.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는 뭡니까? 법관이에요. 법관들이 이 판단하는 거예요. 그죠? 그 판단하는 게 이제 최후의 결정 아닙니까? 전부 끼리끼리라. 내 편은 무조건 괜찮아. 그죠? 자빨 판사들에게는 이재명이가 죄가 있지만은, 죄가 인정되기는 되지만은 야당 당수직가 괜찮아. 안 잡아도. 그러면은 윤석열한테 그럼 죄가 있다 칩시다. 그러면 죄가 있기는 있지만은 인정이 되지만은 대한민국 대통령인데 야당 총재하고 같습니까? 격이 다르잖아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사람이잖아요. 대한민국 대통령이니까 구속을 안 한다. 이런, 이거는 안 되거든요. 야당 총재는 죄는 있지만은 죄가 인정이 되지만은 야당 총재니까 안 잡아놓고, 대통령은 내 편이 아니니까, 자빨이 아니니까 죄가 인정되니까 집어넣어버려라. 이런 게 이게 무슨 법입니까? 예? 그러니까 판세, 판사 새끼들 소리 들었죠. 판사 새끼들. 부끄럽지도 않아요? 물론 그 뒤에 저는 엄청난 빅테크의 역사가 있다고 봅니다. 이건 제가 뭐 이 시간에 말할 그게 아니니까 안 하겠습니다만 엄청난 역사가 있을 겁니다. 종말에 그렇게 돼 있어요. 예언이 아까 이제 성경 얘기했죠. 역사의 주관자 이걸 쭉 보면 어떻게 어떻게 돌아갈 거라는 거 다 예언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미래를 보면 어떻습니까? 성경 안에 답이 다 있거든요. 성경대로 하면 되는데 지금 아마 안 할 겁니다. 그런데 레이건 대통령은 뭐라 그럽니까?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문제의 표본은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고 해답도 성경 안에 전부 다 있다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안 돼요. 왜? 갈수록 하나님을 멀리하거든요. 인간 본위로 돌아가거든요. 인간 본위. 인격이라고 그래가지고. 인격이 지금 어디까지 존중이 되었습니까? 부인이 있는 남편도 바람 피워도 괜찮습니다. 남편이 있는 여자가 딴 남자하고 외박을 해도 괜찮습니다. 뭐라고? 성결정권은 자기에게 있다. 인격이다. 모든 게 뭡니까? 하나님 중심으로 되어야 될 텐데 피조물 인간의 중심으로 돌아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이 볼 때는 이거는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 겁니까?
여러분들 좀 고생해봐라. 고생시켜가지고 나중에 가서는 구원받을 거죠. 그러면은 고생할 때에 어떻게 됩니까? 고생도 주님을 영광을 위해서 마다하지 않고 달게 받는 놈하고, 고생이 오니까 확 바뀌어가지고 지 편한 대로 돌아가는 인간하고 누구에게 상급을 줘야 됩니까? 당연하죠. 그러니까는 천국에 가는 사람은 고난을 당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당하는 고난은 천국에 받을 상급에 비하면 감히 비교할 수 없다고 그러죠. 영원히 받는 상급인데, 영원히 누리는 복락인데, 음? 이걸 모르면은 윤 대통령뿐만 아니고 이재명이가 대통령 돼도 또 제삼자가 나와서 대통령이 돼도 그 모양 그 꼴일 겁니다. 어떻게 보면 비극적이죠. 어쩔 수 없어요. 그게 역사의 주가 되는 하나님의 거예요. 세상이 그렇게 흘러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흘러가다가 이제는 뭡니까? 그런 가운데서도 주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고난 가운데서도 참고 견디는 그 사람, 그게 결국 천국 백성이 된다 이 말이야. 우리 올림픽 금메달도 그렇잖아요. 얼마나 고난받았습니까? 전에 그 뭐, 저, 저 올림픽 금메달 딴 이름 뭡니까? 그, 그, 그분은 예를 들어 마라톤에서 우승한 그분은 그랬죠. 차라리 죽는 게 낫겠더라고. 차라리 죽고 싶더라고. 그런 고난을 이겼으니까 금메달의 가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이런 고난을 다 이겼기 때문에 이기고 천국에 가서 상급을 받으니까 상급이 가치가 있더라 이 말이에요. 성경 내에 안 돌아가면 절대 안 됩니다. 우선은 조금 되는 것 같고 뭐 어쩌고 하지만은 금세 가서 이러니 저러니 뭐가 불거지고 뭐가 틀리고 뭐가 잘못되고 그게 역사 아닙니까? 윤 대통령이 망가진 큰 원인, 하나님 뜻대로 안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되어 본들 하면 이 사람이야 뭐 이재명이가 더한 사람인데 안 됩니다. 그럼 포기해야 되느냐? 아니에요. 그래서 플라톤은 그런 얘기를 했죠. 국민들이 정치에 대해서 무관심하면은 나보다도 훨씬 못한 인간들의 지배를 받게 된다. 다시 한번요. 국민들이 정치에 무관심하면은 나보다도 훨씬 못난 나쁜 놈 새끼들의 지배를 받게 된다. 그게 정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 부릅뜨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제가 얘기하죠. 선거라는 것은 최악을 피하고 차악을 택하는 거다. 정치인들 안 됩니다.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 그런 얘기를 하셨죠. 나 그 참 명언이라고 보는데, 정치인들은 악마가 인카네이션한 거다. 악마가 성육신한 게 정치인들이다. 참 명언인 것 같아요. 다 악한데 그래도 관심을 갖고 그래도 내보다 못한 놈의 지배를 안 받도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관심을 가져야 돼. 최악을 피하고 차악을 택해야 돼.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돌아가는 꼬라지 보면은 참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탄핵을 당했다. 그럼, 그럼 또 재선에 선거에 들어가야 될 겁니다. 누구를 택해야 될 겁니까? 그것까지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돼요. 정말 돌아가는 꼬라지를 보면서 윤 대통령이 망가진 가장 큰 이유. 요 세 사람 제가 이야기했죠. 우리 정신 바짝 차립시다. 좀 바르게 정치합시다. 주님은 보고 계십니다. 이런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행동, 행동 하나하나를 어디에다 기록하신다고? 행위록에다 딱 기록하고 계셔가지고 행위록에 기록된 그대로 심판날에 심판할 겁니다. 뭐 소춘석, 뭐 소준석 판사인가, 뭐 이분도 하나님이 다 기록하고 계십니다. 뭐 서부지법에 있는 판사들 다 기록하고 계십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하나하나도 기록하고 계시고, 이재명이 하나하나도 기록하고 계시고, 저 하나하나도 다 기록하고 계실 겁니다. 우리 정말 자신을, 내 자신부터라도 좀 한번 돌아봅시다. 좀 돌아봅시다. 이거는 정말 아니잖아요. 이거는 정말 아닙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